예, 이번 시간에는 command line 파일 작업 명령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Command line이죠. 이와 같이 해서 command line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가장 많이 쓰이는 게 less죠. Less. 한번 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했던 것처럼 우리가 딴 걸로 해볼까요? 환경 변수를 출력하는 게 print env가 있습니다. Env. 또 환경 변수를 출력하는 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한 페이지가 넘어가죠. 보면 페이지가 넘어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뭐 보면 이와 같이 해서 쭉 환경 변수 좀 넘어갔죠. 이렇게 조금. 예, 이와 같이 해서 한 페이지를 넘어가는 것을 우리가 다 앞으로 매번 가기 힘드니까 이것을 이제 파이프 명령으로 보내게 됩니다. 이 파이프가 뭐냐면 출력을 입력으로 보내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less, less 이렇게 하면은 출력을 이제 한 페이지 단위로 보는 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래서 나온 것처럼 이제 이게 이제 다음 페이지로 갈 때는 스페이스바 또는 B, F죠. Forward 이렇게 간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환경 변수를 볼 수 있는 거죠. 다시 backward는 B 이렇게 해서 볼 수 있고 나오는 건 Q가 되겠습니다. Q. 그래서 우리가 어떠한 값을 우리가 이제 페이지 단위로 보겠다. 출력을 페이지 단위로 보겠다 쓰는 게 less가 되겠습니다. 한 페이지씩 보여준다. 대용량 파일을 볼 때 유용하다. 이런 게 되겠습니다. 나올 때는 Q가 되겠죠. 그 다음에 ls 한번 보겠습니다. Ls 한 다음에 이번에는 colors, 우리가 했던 cat colors를 한번 보겠습니다. Cat colors co 한 다음에 이렇게 치면은 출력되는 게 되겠습니다. 내용을 볼 때가 이제 cat이죠. Cat이 되겠습니다. 한번 다시 한번 보면 내용을 볼 때 cat이 있고 또 이걸 뒤집은 명령어가 있습니다. tag이라는 게 있습니다. Cat을 뒤집은 거죠. 그래서 C 한 다음에 탭 치면 어떻게 되나요? 뒤집힌 거죠. 이게 red가 맨 위로 갔죠. 위로 간 게 되겠습니다. 위로. 이번에 또 다른 명령어가 비슷한 명령어가 있는데 REV가 있습니다. REV, reverse가 있습니다. 이것을 칼라로 하게 되면 cat이 있고 그 다음에 tag은 뭐냐면 위아래로 뒤집힌 거죠. Horizontal. 그 다음에 이거는 뭐냐면 수평으로 뒤집힌 거죠. Green인데 G가 오른쪽에 온 거죠. 뒤집힌 게 되겠습니다. 이와 같은 게 있습니다. 그래서 각 줄 내용 자체를 뒤집어 수평 뒤집기, 그 다음에 tag은 수직 뒤집기가 되겠습니다. 이런 게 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한번 볼까요? 다시 ls 했을 때 ls-l 해볼까요? ls-l 해서 요게 있죠. book 1이 있고 좀 긴가요? 그 다음에 colors, 요게 너무 긴데 한번 요걸 한번 이어서 보겠습니다. colors와 book 1 이게 어떻게 되는지. Book 1과 colors 동시에 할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cat 한 다음에 그다음 book 1 한 다음에 하고 그 다음에 colors 해서 이렇게 해서 두 개를 할 경우는 이어서 출력한다는 얘기입니다. 바로 이어서 출력한다는, 여기 이어서 출력된 거죠. 그래서 여러 개를 이어서 출력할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head가 있습니다. Less는 이제 페이지 단위로 보는 거고 head는 이제 그 중에서 이제 몇 줄만 표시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프린트 아까 했던 컨트롤 R 한번 해볼까요? Alt 컨트롤 R에서 그 다음에 뭐였냐면 우리가 프린트죠. 프린트였죠. 프린트 그 다음에 이렇게 less 요게 됐죠. 그래서 이렇게 쳐서 요게 이제 페이지 단위로 보이는 거였죠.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냥 입력하겠습니다. print env 이렇게 env 이렇게 됐습니다. 출력하고 head를 한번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파이프 한 다음에 head 하면은 10줄이 이제 표시되는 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줄이 넘어가서 그런데 한 줄, 두 줄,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줄이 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같은 줄입니다. 페이지 넘어서 그런데 10줄로 하고, 그 다음에 만약에 세 줄만 표시하겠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n 한 다음에 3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한번 세 줄 이렇게 표시되는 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줘도 되고 마이너스 3만 입력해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3만 해도 이렇게 해서 입력하는 게 되겠습니다. 즉 뭐냐면 head는 디폴트는 10줄을 이제 기본적으로 표시하는 거고 우리가 지정해 줄 수 있다는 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정해 줄 수 있다 하는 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바이트만 출력할 수 있다는 것도 되겠습니다. 바이트가 한번 볼게요. 이렇게 해서 했을 때 이번에는 C로 해서 10 해보겠습니다. 10. 그러면 이게 10바이트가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바이트가 출력된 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바이트만, 특정 바이트만 하겠다. 그럴 때는 C를 쓰는 게 되겠고, 줄로 하겠다. 마이너스 N이라는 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N. 그래서 N 대신에 숫자만 와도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Tail도 마찬가지입니다. Head는 앞에 부분인데 tail은 뒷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여기서 이제 tail로 가겠습니다. Tail.
마찬가지로 아무것도 안 해주면 끝에 10줄이 되겠습니다. 끝에 10줄을 출력한 게 되겠고, 똑같이 이번에는 끝에 3줄만 하겠다. 그러면 N3 끝에 3줄만 출력이 된 거고, 이것도 마이너스 3 해도 됩니다. 그래서 3 해도 되고, 그 다음에 바이트로 하겠다. 똑같이 이것도 바이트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C 한 다음에 10개의 바이트만 출력하겠다. 10개의 바이트만 출력된 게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끝부분에 할 때는 tail, 앞부분에 할 때는 head 보시면 되겠고, 페이지 단위로 보겠다, less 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이제 WC라는 게 있는데, 다시 한번 colors를 한번 보겠습니다. Colors에서 이렇게 보겠습니다. 몇 줄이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죠. 8개의 줄이 있고 red가 중복되어 있네요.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WC에서 칼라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돼 있는 줄이 8줄이고 단어입니다. 단어 수가 요게 단어가 요게 돼 있고 글자 수인가요? 한번 볼까요? 그래서 word가 있고 그 다음 줄수, 단어수, 바이트 수네요. 바이트 수, 요 뒤에 있는 게 바이트 수가 되겠습니다. 그럼 만약에 난 줄수만 표시하겠다. 그러면 여기서는 마이너스 L 하면 됩니다. 그래서 뒤에도 되죠. 마이너스 L 하면 줄수가 되는 겁니다. 줄수 8. 그 다음에 단어수만 하겠다. 그럼 마이너스 W 하시면 단어수만 표시되는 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sort를 좀 해보겠습니다. Sort. 금방 했던 colors를 다시 한번 볼까요? Cat colors. Green이 먼저 돼 있죠. 이것을 순서대로 하겠다. Sort 하면 됩니다. Sort. 그래서 C 한 다음에 이렇게 해서 해주면은 이게 순서대로 한 거죠. B, G 이렇게 해서 순서대로 된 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레드가 두 개죠. 두 개가 되겠습니다. 뒤집어서 하겠다. 먼저 마이너스 R 해주면 reverse가 되겠습니다. 그럼 거꾸로 됐죠. Yellow가 먼저 오고 blue가 처음에 나중에 온 게 되겠습니다. 그럼 다시 한번 reverse 했는, 이번에는 reverse를 했고 red가 중복된 거를 하나만 표시하겠다. 이럴 때 unique입니다. Unique. 그래서 마이너스 U 하면 됩니다. 마이너스 U. 이렇게 하면 red가 한 번만 나왔죠. 이 옵션을 두 개를 합쳐서 해도 됩니다. 이렇게 똑같은 출력이 나오는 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좀 더 sort를 한번 좀 볼게요. 마이너스 L 한 다음에 파이프로 한번 보겠습니다. Sort.
이렇게 하면은 sort가 이제 된 게, 앞에 걸로 된 겁니다. 이게 앞에 걸로 된 게 됩니다. 이걸 한번 볼까요? 다시 한번 LSL에서 보겠습니다. 이게 있죠. 이게 이제 파일 크기인데, 나는 파일 크기에 대해서 보겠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파일 크기로 나열하는 거, 순서대로 나열하는 게 어떻게 되는지. 우선 column 번호를 알아야 됩니다. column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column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보겠습니다. 다섯 번째 column을 기준으로 sort하겠다. 그러면은 마이너스 K가 되는 겁니다. 마이너스 K에서 다섯 번째로 하는데, 요거는 이제 숫자로 해야 됩니다. 숫자. 그냥 해보면 글자가 되는 겁니다. 0 다음에 1이죠. 2 이렇게 글자가 되는 거죠. 이거는 이제 순서는 글자로 본 거죠. 근데 크기로 본 게 아니죠. 숫자로 본 게 아닙니다. 그래서 요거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글자가 아니라 숫자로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n을 집어넣는 거예요. n. 뭐 n 여기서 뭐 이렇게 해도 되고 붙여서 된다고 했죠. 그래서 붙여서 쓰게 되면 number로 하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순서대로 숫자 이걸로 이제 sorting이 된 걸 볼 수 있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특정 파일 크기로 sort해서 볼 수 있다. 이번에 이름으로 한번 sort를 해볼까요? 이름으로 하겠다. 그때도 reverse가 있겠죠. 그러면 reverse 먼저 해볼까요? Reverse. 나는 큰 거 먼저 보겠다. R 하면 되겠죠. Reverse 하면 아, 이게 안 되나요? 아, O가 있어서 안 되네요. 그래서 이 경우는 일단 마이너스 R을 해야 됩니다. 마이너스 R 이렇게 해서 아, 마이너스 R인데 잘못됐네요. O 거꾸로 됐죠. Reverse로 됐죠. 제일 큰 거부터 먼저 온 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sort할 수 있다. 네, 이름으로 한번 해볼게요. 이거 이름이 아홉 번째였습니다. 이제 숫자가 아니죠. 그래서 9 해보겠습니다. 9. 이렇게 하면은 이름이 이제 순서대로 sorting된 게 되겠죠. 이렇게 해서 B가 먼저 오고 V가 맨 나중에 온 게 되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reverse로 하겠다. 이때는 마이너스 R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DDO가 맨 앞에 나온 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보는 방식을 원하는 대로 조정해서 볼 수 있다는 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했고 다음에 이제 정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파일을 어떻게 볼 거냐. Less는 이제 페이지 단위로 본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페이지 단위로 볼 때 쓰는 게 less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space 또는 F는 페이지 단위로 했을 때 앞으로 가는 거, B는 뒤로 가는 거. 이게 되겠습니다.
어떠한 searching 패턴인가요? 이거는 또 추가로 명령이 있는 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cat이 있죠. 파일을 볼 때 쓰는 거 cat이 있겠습니다. 뒤집은 게 이제 이제 수직으로 보여주는 게 이제 tack이죠. Tack. 그 다음에 수평으로 이제 뒤집은 게 이제 REV, reverse죠. Reverse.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cat 다음에 파일이 여러 개 오면은 이어서 표시한다고 했습니다. 이어서 표시하는 거고, tack은 아까 했던 수평으로 뒤집는 거죠. 수평으로. 아, 이게 tack이 수직으로 vertical로 뒤집는 거네요. 예, 제가 착각했습니다. 지금 뭐냐면 우선 cat 한다. 다시 한번 보면 칼라 하면은 이렇게 됐고, 이것을 tack으로 바꾼 거죠. 이렇게 하면은 수직으로 뒤집힌 거고, reverse 하면은 수평에서 뒤집힌 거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되겠고, head는 앞부분에 이제 몇 줄을 보여주는 게 되겠습니다. 디폴트는 10줄이 되겠습니다. 10줄. 그 다음에 자기가 번호를 집어넣을 수 있죠. 넘버 마이너스 n 13줄만 표시하겠다. 이와 같이 되는 거고, 그냥 숫자만 입력해도 된다고 했습니다. 이와 같이 해서 숫자만 입력해도 된다. 세 줄이죠. 그 다음에 바이트 단위로 보겠다. 바이트 8바이트, 앞에 8바이트만 보겠다 하는 게 되겠죠. 이렇게 해서 바이트로 할 수 있고, tail은 뒷부분을 보여주는 게 되겠습니다. 똑같이 n과 -c 옵션을 사용할 수 있다. 줄수 아무것도 안 해주면 10줄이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10줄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word counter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줄수가 있고, 그 다음에 단어수, 그 다음에 바이트 수를 표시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 중에서 줄수만 보고 싶다 했을 때는 마이너스 L 해주면 된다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단어수만 특정 보겠다 그때 마이너스 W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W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Sort는 이제 나열하는 거죠. 나열하는데 이제 reverse로 할 수도 있고 역순이죠. 그 다음에 숫자를 가지고 할 때는 마이너스 n이라는 얘기입니다. n. 이거는 아스키 코드로 한 거죠. 아스키 코드로 했을 때는 이와 같이 되지만 숫자로 할 때는 마이너스 n을 해줘야 된다. 그 다음에 unique 할 때 중복되는 게 있을 때는 하나만 하겠다 할 때 마이너스 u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떠한 column을 지정할 때 두 번째 column이 있다 그러면 K2가 되는 거죠. 근데 K2를 숫자로 이제 봐서 이와 같이 해서 두 번째죠. 첫 번째, 두 번째, 두 번째 요 숫자를 가지고 sorting 하겠다. 그럴 때는 마이너스 NK2가 되는 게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줘야지만 sorting이 되는 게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해서 이제 이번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